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어, 고조선 나라의 등장과 발전, 고조선 건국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조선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아주 오래전에 건국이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참을 지나다 보면 기원전 오십칠 년에 신라, 고구려, 백제 이렇게 삼국이 건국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삼국끼리 열심히 경쟁하고 발전하면서 전쟁도 하다가 힘도 합치다가 육백칠십육 년에 삼국이 통일되고 그리고 어, 발해가 건국이 됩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은요, 삼국을 통일한 문무왕의 바다 무덤입니다. 그래서 문무왕은 자신이 죽은 뒤에 동해바다의 용이 되어 나라를 지키겠다는 뜻을 남겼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고조선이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건국이 되었잖아요. 근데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개념인지에 대해서 잘 알기 어려울 수 있어요. 좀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기원이란 것은 횟수를 세는 기준이 되는 해를 말합니다. 이때 기원은요, 기자는 별이 기자라고 해서 이제 별이란 것은 이제 줄거리, 뼈대, 이런 해 이런 거를 말합니다. 그리고 원은 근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원조할 때 원이에요. 그래서 횟수를 세는 기준이 되는 해가 있습니다. 그게 기원이라는 해고요. 어, 기원 영 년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이천삼백삼십삼 년 있고, 그리고 기원 일 년부터 해서 지금 기원 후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기준이라면요, 이천이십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다 더하게 되면 기원 전에 이천삼백삼십삼 년이 있었고, 그리고 기원 후에 어, 이천이십 년 뭐 이렇게 이천 년도가 있었기 때문에 합치면 약 사천삼백오십삼 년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반만년의 역사, 약 오천 년의 역사라고도 합니다. 자, 고조선의 건국 과정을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청동기 시대 이후에 한반도와 주변, 주변 지역에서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나서 다른 사람들을 이제 지배를 하기 시작합니다. 여-, 오른쪽 사진을 보면 왼쪽에 있는 게, 어, 신석기 시대의 돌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신석기 시대 때는요, 뭐 돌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돌을 갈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 공, 곡식에도 생산 차이가 크게 없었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동으로 이제 뭐 사용을 하고 공동으로 나눠 먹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청동기 시대가 되면서 이제 청동이라는 새로운 금속이 나왔잖아요. 구리와 주석을 섞어 만든 그릇입니다. 뭐 강하진 않지만 돌보다는 새로운 금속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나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청동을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급이라든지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기게 되죠. 그리고 이들 중 가장 힘이 센 세력이 주변 세력들을 하나로 모으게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우리 역사 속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 등장합니다. 고조선 건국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알고 있듯이 어, 곰과 호랑이 이야기가 있는데 좀 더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자, 옛날에 환인의 아들인 환웅이 하늘에서 인간 세상을 자주 내려다보면서 직접 그곳을 다스리고 싶어합니다. 즉 환인의 아들이 환웅이에요. 그래서 이제 환웅이 하, 그 현재 인간 세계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죠. 그래서 바람, 비, 구름을, 구름을 다스리는 신하와 무리를 이끌고 세상을 다스립니다. 그러다가 호랑이와 곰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호랑이 곰이 찾아와서 나도 인간이 되고 싶어요 라고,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래서 환웅은 쑥과 마늘을 주면서 이것을 먹으면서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곰과 호랑이는 동굴로 들어가서 이를 지키려고 했지만 호랑이는 참지 못하고 뛰쳐나가 버립니다. 근데 환웅이랑 곰은 참았죠. 그래서 곰은 웅녀로 변신을 합니다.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환웅이랑 웅녀랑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이 현재 우리 고조선의 시조로 알고 있는 단군 왕검이 됩니다. 자, 내용이 조금 정리가 되었나요? 자, 그러면 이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봅시다. 자, 일 번 내용을 보면요. 환웅은 바람, 기비, 구름을 다스리는 신하와 무리 삼천 명을 이끌고 내려왔다. 바람, 비, 구름은 무엇과 관련이 있을까요? 그 당시에 제일 중요했던 게 뭘까요? 그렇죠. 먹고 사는 거겠죠. 그래서 농업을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서 사람이 되, 되게 해달라고 빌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곰을 믿는 부족과 호랑이를 믿는 부족이 환웅 부족과 함께하기를 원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호랑이는 하지 못했잖아요. 그리고 곰만 인간이 됐다라고 했죠. 사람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요. 곰을 믿는 부족이 환웅 부족과 연합했다, 힘을 합쳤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나라가 제대로 건국이 되고 나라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려면 그 통치하는 기준, 규칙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법이에요. 그래서 고조선에서도 법을 만들었고요. 고조선의 법은 여덟 가지 법이 있어서 팔조법이라고 하는데 현재까지 내려오는 것은 세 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세 개의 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아, 사람을 죽였다는 것은 엄청난 잘못을 한 것이죠. 이렇게 큰 죄는 법으로 엄격하게 다스렸다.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은 사람은 그 사람도 목숨을 빼앗는다 정도로 법으로 엄격하게 다스렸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남에게 상해를 입힌 사람은 곡식으로 갚는다라고 했습니다. 남에게 상해라는 것은 상처, 남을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한 것을 말합니다. 곡식으로 갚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곡식이라는 개인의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알 수가 있죠. 개인의 재산을 인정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청동기 시대 때 선생님이 언급한 부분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남의 물건을 훔친 사람은 데려다가 노비로 삼는다. 헉, 노비로 삼았다고 했어요. 죄를 면하려면 오십만 전을 내야 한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노비란 것은 신분제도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십만 전을 낸다는 것은 화폐의 개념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고조선의 우수한 청동기 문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고조선의 청동기 문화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 첫 번째는 어, 미송리식 토기가 있습니다. 이 미송리식 토기라는 것은요, 토기의 이름인데 토기가 미송리 지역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미송리식 토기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미송리는 어딨냐면요, 여기 지도에 봤을 때 어, 평안북도 의주 압록강 부근 있죠. 이쪽에 미송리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비파형 동검입니다. 어, 비파형 동검은 중국 악기인 비파를 닮은 동검인데, 이게 왼쪽에 있는 사진이 중국 악기인 비파의 모습이에요. 아래쪽에 볼록한 것이 좀 내용이 닮았나요? 이게 청동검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많이 언급되는 것이 탁자식 고인돌입니다. 어, 교과서에도 나와 있고요. 인천광역시 강화군에도 나와 있, 나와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지도에 보면, 왼쪽에 지도에 보면 이렇게 어, 위쪽 지방에부터 해서 고인돌도 있고 미송리식 토기도 많이 나왔고 비파형 동검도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 지역이 고조선의 어, 영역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우리가 지금 고조선이 어떻게 건국되었고, 그리고 고조선의 어, 연도, 고조선의 기원전과 기원후에 대해서 알아봤었고요. 그리고 고조선의 법 알아봤었고, 고조선의 문화 범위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